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뉴스TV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저로부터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주 박선주가 갑자기 이찬원을 만나기로 약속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찬원의 매니저는 박선주가 1년 전 했던 실수로 사과하도록 영탁을 만나러 갔다고 말합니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찬원이 미스터트롯에 참가할 무렵 박선주는 이찬원의 보컬 실력을 엄격하게 평가했다고 말합니다. 미스터트롯의 무대 뒤에서 박선주는 이찬원이 변하지 않으면 성공하지 못할 거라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박선주는 이찬원의 현재 성공을 보고 이찬원에 대한 이전 평가에 대해 매우 미안하다고 밝힙니다. 박선주가 그런 말을 들은 후 이찬원은 박선주가 잘못이 아니고 박선주의 엄격한 평가 덕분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며 미스터트롯에서 3위를 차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미스터트롯 끝난 후 이찬원과 박선주는 아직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좋은 성격은 모두를 존경하게 만듭니다. 이찬원이 라이코마토의 전속 모델로 낙점되어 7월 1일부터 공식 활약한다. 건강기능식품 전문 업체 BK인터내셔널 측은 라이코마토의 새 얼굴로 이찬원을 낙점했다고 밝혔다. 라이코마토는 토마토에서 추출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을 간편한 캡슐형으로 섭취할 수 있는 건강식품이다. 모델로 선정된 이찬원은 프로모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을 위해 세계적인 건강식품인 라이코마토를 추천한다며 제품의 효능을 또박또박 설명했다. 또한 우리 몸을 지켜주는 붉은 방패 라이코마토를 많이 애용해 줄 것과 더불어 라이코마토의 새 모델 이찬원도 많이 사랑해 줄 것을 부탁하며 건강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이와 관련 라이코마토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라이코마토 런칭 사은 대행사를 진행 중이다. 제품 구매 시 구매 개월 수에 따라 사은품으로 이찬원 홀로그램 포토카드, 그립톡, 극세사 클리너 등을 제공하는 것. 이에 정식 론칭에 맞추어 라이코마토를 구매하려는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 순차 출고와 배송이 예고되었음에도 밀려드는 주문은 이찬원의 남다른 홍보 효과를 보여준다. 이찬원은 라이코마토 외에도 오일더마 화장품, 치킨더움, 스트롱 바이오틱스의 모델로 활약하며 믿고 사는 이찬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한편 플레이리스트 이찬원, 김희재가 듣기만 해도 해외여행 보내주는 노래를 추천하고 캠핑 콘서트를 준비했다. 이찬원, 김희재는 1일 방송된 TV조선 플레이리스트에서 시청자들에게 듣기만 해도 해외여행 보내주는 노래들을 추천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찬원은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 권성희의 하이난 사랑, 새샘 트리오 나성에 가면을 추천했다. 이찬원은 직접 피아노를 쳤고 그의 반주에 맞춰 김희재는 나성에 가면을 열창했다. 이어 김희재는 설운도의 삼바의 여인과 성시경의 제주도 푸른밤, 김용임의 사랑여행을 시청자들에게 소개했다. 두 사람은 영어 스피드 퀴즈에도 도전했다.
김희재는 장민호에게, 이찬원은 황윤성에게 전화를 걸어 영어로 노래를 설명했다. 대결 결과는 이찬원의 승리였다.